앞으로 제일
에이, 그건 또 다른 그거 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심하게 해갖고 걔가 먼저 떠났다든가 그랬을 것 같아.
걔가 덕순이가 저기 외국에서 살다 와서 더 그럴 거야.
네.
덕순 씨 아세요?
응.
모르세요?
알아요.
다 아시는데 뭐.
나물 한 통 또 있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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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먹는다는데 한 통 다 먹었어.
그래, 안 먹는다 그랬더니 이거 밥도 다 먹었어.
아, 근데 우리 밥 먹, 밥 먹었네.
아, 밥 먹은 거야, 이거는.
아니 저, 저, 저기 그 저 매운탕 끓이고 있으니까 좀 이따 잡수세요.
아, 진짜 힘들다.
나도 밥은 매운탕 있어야 먹어.
많이 남았다.
근데 와 마주앙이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또 있고.
맛이 아주 좋아요.
아, 근데 진짜 취한다.
그런데 마장이 좋게 하면서 조금 많이 먹는다, 조금.
많이 마셨다고?
음, 많이 먹는다.
안 마셨어요. 이거 네 개밖에 안 마셨.
연이가
세웅 씨,
어,
아니 그건 씻어 갖고야.
우리끼리 와서 너무 미안하고
어.
부럽죠? <laughs> 그리고 구민창 씨 정말 서운하네요. 이번에 못 와서. 경수가 니 얼마나 오고 싶겠노 영희야.
아니, 이렇게 반대로. 이거 해야 되는데 애들이 맨날 이렇게 나와.
<laughs> 너무 재밌어. 우리 너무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어, 너무 잘한다.
야, 그거 무슨 튀김이 언니?
가자미 튀김.
가자미 튀김 정말 맛있었다. 순두 씨가 했는데.
이 봉이야, 이리 와. 봉이 이리 와.
물 모자란 사람 누가 있나? 물 모자라면은 조금이라도 좀
정서방 가서 물 좀 떠와. 물 하나도 없어.
흉곽이 한참 아래 갔는데.
한참 안에 아니에요.
이백 미터야.
저기 물통 지금 비었잖아. 그거 하나 갖고 와.
이백 미터 거의 평지라.
넣나요?
어? 우리 이렇게 가면은 예정 산행 시간보다 빨라질 것 같은데.
공룡같이 생겼네?
열 시간 안 걸릴 것 같지 않아?
그럴 일이 전혀 없으니까. 요, 저, 요, 요 능선 요래, 요래 해가지고 흉가가
아,
저 흉가 보이네, 저쪽에, 저기.
요거 우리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
저기 보이는 저.
노란 거 그게 흉곽이에요?
아, 여기서 대청 많이 가는구나.
노란 거 저기 흉곽이야.
그래. 응. 어, 너무 좋다. 사진 찍어야 되겠다, 우리 여기.
와, 너무 멋지다. 응.
이게 뭐 한,
박자 박자.
와.
대일밴드 있는 사람.
예, 저기 뭐야, 공법사님이 해줘가지고.
어, 정수가, 너 대일밴드 있어?
응? 없어.
어떡하지? 까졌어?
어, 너무 좋다, 여기. 아,
멋있다.
자꾸 오고 싶다, 그죠? 내려가면서 또 막 이 능선과 이 능선.
어, 그게 뚝 떨어졌대요. 굴루루 굴러내리면서 밑에 뚝 떨어지면서 뭐라 할게?
여기 아닌데.
설악산이 뚝 떨어지면서 뻥이야.
뻥이야. 의미 썰렁하다. 좀 썰렁하다.
아니 근데 인터넷에는 계속 그 밑에 내려와. 한참 내려가 저 밑에.
그냥
막 이렇게 물들어서 막.
아, 너무 예쁘다, 그치?
아유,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도 저거 보니까 저기 물이 조금 있긴 했네.
방사형
사이로 지나가는 거야, 우리?
그런 같은데, 예, 맞아. 바위가, 바위가 왼쪽이가. 여기 길이, 왼쪽에도 길이 있네. 이게 길 같은데, 왼쪽 길.
거기는 길이 아니야.
응.
누가 그 바위 파는 사람이 또 골로 해가지고 올라서
응.
우리가 여기 내려온 길이 여기지.
아,
쪼릿쪼릿해.
냉장고 문 열어놓은 것 같아 여기.
어, 시원해. 어.
근데 그거 한번 올라가고. 저게 울산바위야.
어디에?
저기 제일 끝에.
완전히 그 아래 직벽이네, 직벽. 낭떨어져.
제일 끝에? 아, 저거?
이쪽이 우리가 미시령에서 저 속초로 들어가면서 보는 그 바위산 아니야?
응.
근데 그, 그거랑 모습이 다르다.
그, 그게 울산바위라니까?
예, 수고하십니다.
그게 울산바위 모습이에요? 저쪽은? 길이 나. 서봉 보래요. 서봉.
어.
<laughs> 서봉우리야.
어, 거기 있잖아요.
짜릿해.
잘못 올라가가지고 그 위에 동그란 데 있죠?
덕후씨도 이리 와봐봐.
야야야, 한번 올라왔어.
응?
왜 거기로 올라가요?
거기 동그라미 있죠?
여기서 얼굴만
여보 이리 와서
거기로 올라갔었어요?
내밀어봐요. 너무 시원해.
이리 얼굴만 내밀어봐.
예?
엎드리면.
완전 냉장고 문 요렇게 열고
거기 저쪽으로 걸러 갔다고요?
내려오다가 잘못 와가지고.
아니 아니. 아, 이쪽이 길이 너무 미끄러운 것 같아서 글로 갔는데 잘못 들었.
아니 여기 자리 비켜주게 한번 얼굴만 엎드려서 얼굴만 이렇게 탁 대봐요.
그래요?
너무 시원해.
자, 예, 올라와, 올라와.
냉장고야. 이거 한번 경험해보고 가야 돼.
응.
아찔한데 무서운데 딱 엎드려요.
응.
거기 그거 앉지 말고.
어, 이게 바짝 엎. 정수 오빠 여기다 내 배가 켜놨어.
아무거나.
인가? 가 이제.
아, 거지 한 느낌인 거.
아이고, 오.
우회 길로 타야지.
응, 응.
이거
아, 이 공룡 위험한 뭐 저기라 그랬잖아.
응.
코스인데 괜찮았잖아.
응.
그러니까 이거 이거 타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다음 목표는 공룡이지 뭐.
공룡.
아니 용화지 뭐. 용화 용화장성.
용화장성.
차를 칼바위 거기를 내 저기 그냥 운동화처럼 신는 거 하나 신고 갔다가 내려왔다가 발막 못 쓰게 됐.
예. 예.
<laughs> 오빠
저기 저기가 대충 보이잖아. 저기
여기가 용화장성.
저기 아니 용화장성.
저기
용화장성을 봤습니까?
저기 중청 보이잖아. 중청, 대청.
이거 이거가 용화장성이가 앞에 바로 앞에 있는 거 이거
어, 그게 용화장성. 응.
아니 아니 뒤에
저 뒤에 있는 거.
요거 말고 어, 두 번째.
그 뒤에.
아, 우산바위 이거구나.
여기 땀티나.
내리막도 잠시 잠시 내려올 좀 있어요. 한, 한 삼십 분 내려가면, 이십, 삼십 분 내려가면 내려올 길이 있어요.
다시 아파. 아, 다리가 아, 이제 완전 힘들었다. 이제 내려가기 어떡하냐. 내려가는 막 쉬면 걱정하고.